어젯밤에도 종아리를 쥐어짜는 듯한 끔찍한 통증에 비명을 지르며 잠에서 깨어나지는 않으셨습니까? 마치 누군가 내 다리 근육을 빨래 짜듯 비틀어버리는 고통 속에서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고 좋다는 영양제를 몇 달째 챙겨 먹는데도 도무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아 답답한 마음에 가슴을 치고 계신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단순히 마그네슘을 드시라는 뻔한 잔소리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매일 열심히 드시고 계신 그 영양제가 사실은 몸속에 흡수되지도 못한 채 그대로 배설되어 버리고 심지어는 위장장애와 설사라는 독이 되어 돌아오고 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무너진 건강 기초를 다시 세워드릴 닥터 김태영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이십칠 년간의 임상 경험과 최신 노인의학 연구를 통해 밝혀낸 죽어가는 신경을 되살리고 딱딱하게 굳은 근육을 깃털처럼 가볍게 풀어주는 마그네슘의 진짜 비밀을 공개하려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지금 이 순간에도 원인 모를 불명과 통증으로 고통받고 계신 소중한 분들이 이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가락 터치 한 번이 누군가에게는 평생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기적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눈꺼풀이 파르르 떨리거나 다리에 쥐가 나면 마그네슘 부족이라며 약국으로 달려가 가장 저렴한 제품을 집어들곤 하는데, 사실 이것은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과 다를 바 없는 무모한 행동입니다. 서울대학교 병원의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년층 열 명 중 여덟 명이 심각한 마그네슘 결핍 상태이며 놀랍게도 이들 중 대다수는 이미 영양제를 복용하고 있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도대체 왜 돈을 쓰고 시간을 들여 챙겨 먹는데도 내 몸은 여전히 결핍 상태일까요? 그 첫 번째 원인은 바로 우리가 무심코 저지르는 공복 섭취라는 치명적인 실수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영양제는 빈속에 먹어야 흡수가 잘 된다고 오해하시지만 마그네슘은 강알칼리성 성질을 띠고 있어 위산과 만나면 중화 반응을 일으키며 가스를 생성하고 위점막을 심하게 자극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칠십 대 환자분은 속쓰림이 너무 심해 위내시경을 해보니 위벽이 온통 붉게 헐어 있었는데 알고 보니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찬물과 함께 마그네슘을 드시고 계셨던 것이 화근이었습니다. 마그네슘은 반드시 식사가 끝난 직후 위장에 음식물이 머무르고 있을 때 드셔야 위산의 자극을 최소화하고 음식물 속의 단백질과 결합하여 흡수율을 삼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릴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범하는 실수는 바로 싸구려 원료의 유혹에 넘어가는 것인데, 약국 매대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진열된 저렴한 제품들의 뒷면을 보시면 십중팔구 산화 마그네슘 혹은 마그네슘 oxide라고 적혀 있을 것입니다. 이 산화 마그네슘은 돌가루를 화학적으로 처리한 것과 비슷해서 가격은 저렴하지만 우리 몸에 흡수되는 비율은 고작 사 퍼센트에 불과하며 나머지 구십육 퍼센트는 장을 자극하여 설사를 유발하고 그대로 변기로 빠져나갑니다. 결국 만 원짜리 영양제를 사서 사백 원어치만 흡수하고 구천육백 원은 하수구에 버리는 셈이니 이것이야말로 돈 낭비이자 내 장 건강을 망치는 지름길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세 번째 치명적인 오류는 바로 욕심이 부른 과다 복용인데, 우리 몸에는 마그네슘을 흡수하는 통로가 한정되어 있어 한 번에 이백 밀리그램 이상이 들어오면 흡수하지 못하고 모두 배출해버립니다. 빨리 낫고 싶은 마음에 하루치 용량을 한 번에 털어넣는 것은 소변만 비싸게 만드는 꼴이며 오히려 신장에 과부하를 주어 장기적으로는 콩팥 건강까지 위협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골다공증이 걱정되어 칼슘제와 마그네슘을 동시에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두 미네랄은 우리 몸속 흡수 통로를 공유하는 경쟁 관계이기 때문에 함께 먹으면 서로 흡수를 방해하여 둘 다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마치 좁은 출입문에 두 사람이 동시에 끼어 꼼짝달싹 못하는 형국과 같으니 칼슘은 아침에 드셨다면 마그네슘은 저녁에 드시는 식으로 최소 두 시간 이상의 시차를 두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더불어 우리가 습관처럼 마시는 커피와 차가 마그네슘의 최대 적이라는 사실을 아는 분은 많지 않은데, 카페인은 신장의 배설 기능을 촉진하여 기껏 섭취한 마그네슘을 소변으로 강제로 끌고 나가는 역할을 합니다. 미국 존스 홉킨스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커피 한 잔을 마실 때마다 약 오십 밀리그램의 마그네슘이 소실된다고 하니 식후 입가심으로 커피와 함께 영양제를 드시는 것은 사실상 아무것도 드시지 않은 것보다 못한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한 육십 대 여성 환자분은 일 년 넘게 최고급 수입 영양제를 드셨지만 불면증이 전혀 개선되지 않았는데, 상담 결과 매일 저녁 식사 후 습관적으로 드시는 믹스커피 한 잔이 문제의 원인이었습니다. 이처럼 마그네슘은 그 자체로도 훌륭한 미네랄이지만 언제, 무엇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내 몸을 살리는 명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는 아주 예민한 영양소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하며 하루 중 언제 먹어야 내 몸속 세포 하나하나까지 마그네슘으로 꽉 채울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제가 수천 명의 환자 데이터를 통해 검증한 실패 없는 황금 복용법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우선 시니어 분들이 선택해야 할 마그네슘의 형태는 크게 세 가지로 압축할 수 있는데, 그 첫 번째이자 제가 가장 강력하게 추천하는 것은 바로 마그네슘 glycinate입니다. 이름이 조금 낯설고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이것은 마그네슘 분자 글리신이라는 아미노산을 결합하여 흡수율을 팔십 퍼센트까지 획기적으로 높인 제삼 세대 마그네슘입니다. 글리신은 우리 뇌에서 신경을 진정시키고 수면을 유도하는 신경 전달 물질의 원료가 되기 때문에 마그네슘 glycinate를 섭취하면 근육 이완 효과와 함께 깊은 숙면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산화 마그네슘보다 가격이 조금 비쌀 수는 있지만 흡수율을 따져보면 오히려 훨씬 경제적이며 위장 장애가 거의 없어 평소 소화가 잘 안 되시는 어르신들에게는 그야말로 구세주와 같은 존재입니다. 두 번째 추천 옵션은 마그네슘 malate인데, 사과산이라고 불리는 malate 성분은 우리 몸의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를 가동해 활력을 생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낮 동안 기력이 없어 자꾸만 눕고 싶으신 분들, 혹은 섬유 근육통으로 온몸이 쑤시는 분들에게는 이 malate 제제가 잃어버린 활력을 되찾아주는 에너지 부스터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심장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을 위한 마그네슘 taurate인데, 피로회복 음료에 들어가는 타우린 성분이 결합되어 있어 심장 박동을 안정시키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제 약국이나 인터넷 쇼핑몰에서 제품을 고르실 때 뒷면의 성분표를 꼼꼼히 살피셔서 oxide가 아닌 glycinate, malate, taurate 중 내게 맞는 것을 선택하는 현명한 소비자가 되셔야 합니다. 제품을 올바르게 선택하셨다면 이제는 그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섭취, 타이밍, 즉 황금 시간표를 짤 차례인데, 이것은 단순히 하루에 몇 알을 먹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의 생체 리듬과 호르몬 변화에 맞춰 영양소를 공급하는 정밀한 전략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마그네슘은 한 번에 흡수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으므로 하루 총 섭취량을 삼백 밀리그램에서 사백 밀리그램으로 잡았을 때 이를 아침과 저녁으로 나누어 분할 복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아침 식사 후 삼십 분, 이때는 하루의 활력을 깨우는 백 밀리그램을 섭취하시기를 권해드리는데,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뻣뻣하고 관절이 잘 펴지지 않는 분들에게 이 모닝 마그네슘은 굳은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주는 최고의 스트레칭 효과를 줍니다. 하지만 하루 중 가장 중요한 골든타임은 단연코 저녁 식사 후인데, 우리 몸은 잠을 자는 동안 낮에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고 쌓인 독소를 배출하며 뇌의 기억을 정리하는 대공사를 진행합니다. 이 모든 과정에 막대한 양의 마그네슘이 연료로 사용되기 때문에 저녁 식사 후에 백오십 밀리그램에서 이백 밀리그램 정도를 충분히 보충해 주어야만 밤새 공장이 멈추지 않고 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저지르는 실수가 잠이 안 온다고 해서 취침 직전에 마그네슘을 드시는 것인데, 잠들기 바로 직전에 무언가를 섭취하면 위장이 활동을 시작하면서 오히려 수면을 방해하고 역류성 식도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장 이상적인 시간은 잠들기 두 시간 전 혹은 저녁 식사가 어느 정도 소화된 후인 저녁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이며, 이때 드셔야 혈중 마그네슘 농도가 서서히 올라가면서 자연스럽게 졸음이 오고 깊은 잠으로 빠져들 수 있습니다. 이제 마그네슘의 효능을 두 배, 세 배로 증폭시켜주는 찰떡궁합 파트너들을 소개해 드릴 텐데, 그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비타민 비육, 비식스, 피리독신입니다. Shutterstock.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비육은 마그네슘이 세포막을 통과하여 세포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는 열쇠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 아무리 혈액 속에 마그네슘이 많아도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면 무용지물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마그네슘 영양제를 고르실 때는 비타민 비육이 함께 함유된 복합 제제를 선택하시거나 고함량 비타민 비군 영양제를 같이 드시는 것이 훨씬 현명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 조력자는 비타민 D인데, 비타민 D는 장에서 마그네슘의 흡수를 돕는 운반체 역할을 하며, 반대로 마그네슘은 비타민 D를 우리 몸이 사용할 수 있는 활성 형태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니 이 둘은 떼려야 뗄 수 없는 공생관계입니다. 실제로 비타민 D 수치가 낮은 환자에게 아무리 비타민 D 주사를 놓아도 수치가 잘 오르지 않을 때 마그네슘을 함께 처방하면 수치가 빠르게 정상화되는 것을 임상 현장에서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세 번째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바로 물의 온도인데, 영양제를 드실 때 냉장고에서 갓 꺼낸 차가운 물로 드시는 것은 위장을 긴장시켜 흡수율을 떨어뜨리는 지름길입니다. 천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 한 컵과 함께 드셔야 위장에서 영양제가 빠르게 붕괴되고 용해되어 소장으로 넘어갈 수 있으며, 충분한 양의 물은 마그네슘이 전신으로 퍼져나가는 고속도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알약 형태의 영양제를 삼키기 힘드신 분이나 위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가루 형태나 액상 형태의 마그네슘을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으며, 최근에는 이온화된 액상 마그네슘이 흡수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 때문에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제 시선을 조금 돌려 먹는 것만으로는 채워지지 않는 이 퍼센트의 부족함을 채워줄 수 있는 특별한 비법, 바로 경피 흡수 마그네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 피부는 외부 물질을 차단하는 방어막이지만 특정 조건에서는 유효 성분을 빨아들이는 훌륭한 흡수 기관이기도 한데, 마그네슘 오일이나 크림을 통증이 있는 부위에 직접 바르면 소화기관을 거치지 않고 혈관으로 바로 흡수되어 즉각적인 진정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쥐가 자주 나는 종아리나 어깨가 뭉친 부위에 마그네슘 오일을 바르고 오 분 정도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면 딱딱하게 굳었던 근육이 거짓말처럼 풀리면서 통증이 사라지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피부가 따끔거릴 수 있는데 이는 체내 마그네슘 수치가 낮을수록 더 강하게 나타나는 반응이므로 걱정하지 마시고, 따가움이 심하면 오일을 물에 희석해서 사용하거나 바른 후 이십 분 뒤에 씻어내시면 됩니다. 이와 더불어 제가 환자분들에게